네, 오백팔십육 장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는 평생 떠나지 않으리라. 의지하고 순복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나 고생이나 만일 당케 되면 주가 곧 없이 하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는 모든 근심이 떠나리라. 남을 돌아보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는 걱정 대신에 복 받겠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다닐 때 주와 함께 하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고 명령 따라서 준행하세. 의지하고 순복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오백팔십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이 나며 바람 부딪힐 때 반석 위에 섰으니 넘어지지 않네. 주의 말씀 듣고도 잘 짓고 잘 지세, 예, 아는 노래네요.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네, 따라하겠습니다. 네, 어, 예수 따라가며 우리 복음 순종 잘합시다. 아멘.